설정 어떻게 해야지? 뭐지? 설정을 yes. 음, 아씨, 복잡하네. 먹고 왜 안 되는데.
설정. 뭔데? 아니. 어, 깜- 뭐, 뭐야?
스승님, 이 제자가 보이시나요?
뭐야? 어, 뭐야, 뭐야? 아, 잠시만. 아, 자, 자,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니, 아, 방송 켰었네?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여러분, 죄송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어, 잠깐만, 잠깐만요. 아, 여러분, 아니, 뭐야, 이거. <laughs> 왜, 왜 방송 켜져 있어? 아, 잠깐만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 지금 오비에스 좀 만지고 있었는데. 아, 이거 실수로 방송 켰나 봐요. 죄송합니다. 아, 웬일이야, 이거. 뭐냐? 아, 아유.
노간지 스승님. 범인날.
아유, 아, 여러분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, 오, 이거 왜 켜져 있냐, 이거? 아, 죄송해요. 제가 유튜브를 제, 잘못하고, 아니, 테스트 잠깐 해보려는 게 방송을 켜놔. 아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나 좀, 잠깐만. 아, 나 왜, 아, 잠깐. 아, 잠깐만. 아, 아, 잠깐 손 떨려. 아, 잠깐. 아, 저 별말 안 했죠? 아, 방금. 어, 방금 켜졌어, 방금. 어, 나 당황스럽네? 아, 나 당황스러워. 아, 왜, 어쩌지? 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, 아, 아, 진짜 깜짝 놀라. 아, 나 방송 키는지도 몰랐어. 아니, 나 오비에스 좀 만질라고, 뭐지, 뭐, 유튜브랑 뭐 좀 실험해보려고 켰는데, 아니, 아니, 비공개로 해야 하는데 이거 켜져 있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방, 여러분, 이거 아니에요. 오늘 방송 날 아닙니다. 아, 오늘 방송 날 아닙니다, 여러분. 아, 알람 떠서 달려야죠. 아, 죄송해요. 아, 세상에. 아, 잠깐만. 이거 시청자, 시청자 들어온다. 야, 이거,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웬일이야. 나 갑자기 방금, 아니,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매니저한테 카톡이 온 거야. <laughs> 봤는데, 보려고 딱 봤는데 갑자기 후원창이 띠링 하고 나오더니. 아, 여러분, 여러분, 아닙니다. 오늘 방송날 아니에요. 저 무슨 테스트 하려고, 어, 유튜브를 연동해가지고 보다가 실수로 방송 켰나봐요. 아니, 저 비공개로 했었는데. 아씨. 아, 죄송합니다. 이 지금 비공개로 했어야 했는데 이거 지금 제가 <laughs> 실수로 이걸 혼자 했네요. 아, 아니, 나 후원창 보고 깜짝 놀랐어, 갑자기. 어, 지금, 어, 저, 아니죠. 저, 아니, 잠깐만, 잠깐. 아니, 범아범 아니에요, 범아범 아니에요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실수로, <laughs> 시, 실수로 방송 킨 거예요. 실수로 방송 킨 거예요. 실수로 방송 킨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, 범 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범 아니에요. 범 아니에요. 아, 여러분, 범 아닙니다. 범 아니에요. 오늘 범 날 아니에요. 내일입니다. 내일. 내일입니다, 여러분. 내일입니다. 내일. 내일 범한 날입니다. 오늘, 오늘 방, 방송 실수로 킨 겁니다, 여러분. 아, 나 너 당황스럽네? 아, 나 저, 저 별말 안 했죠? 아니, 뭐 범한마야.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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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니, 하지마. 진짜 당황해가지고 그래. 와, 씨, 미쳤네? 저 별말, 별말 안 했죠? 아니, 케이트박스 아닙니다. 아니, 나 지금 봐봐. 지금 제목도 지금 안 바꿨잖아. 아, 좋다 말하네요. 아유, 아닙니다. 저희, 저 내일 방송합니다. 아, 저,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아니, 범함 아니에요. 실수, 실, 아니, 실, 실수로 방송 킨 겁니다. 아, 웬일이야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니, 허겁지겁 빠지고. 아니에요. 퇴근하세요, 퇴근하세요. 다 퇴근하세요. 퇴근하세요, 퇴근하세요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실수로 방송 킨 거. 아니, 실수로 방송, 실수로, 실수로 방송 킨 겁니다. <laughs> 여러분, 나가세요. 아, 웬일이야, 진짜. 와, 나 깜짝 놀랐네. 아, 씨. 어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실수로, 실수로 방송 킨 거예요. 아, 나 방송 킨 켜져 있는지도 몰랐어. 나 유튜브를 뭐 좀 해달라고. 아, 짜증나. 아, 너, 아, 저 별말 안 했죠. 어, 저, 아니, 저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니, 아니. 저 별말 안 했죠. 그거 누르고 저거 누르고. 아, 저랬다고 내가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나 별말 안 했어. 별말 안 했어. 킨, 킨지 별로 안 됐죠. 킬리, 킨지 별로 안 됐죠, 저. 어, 저 킨지 별로 안 돼. 어, 다행이다. 어, 저 킨지 별로 안 됐죠. 주위에 이런데, 아니, 방송, 방송 잘못 켰어요, 여러분. 아닙니다. 오늘, 오늘, 오늘 아닙니다. 방송 안 켰습니다. 아니, 나가세요, 여러분. 방송 잘못 킨, <laughs> 방송 잘못 킨 겁니다. 여러분, 나가세요, 여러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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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내일, 내일 뵙시다. 내일 우리 저녁 일곱 시에, 일곱 시에 뵙시다. 아, 아닙니다, 여러분. 아, 다 당황스럽네, 진짜. 아, 나 깜짝 놀랐네. 심장 떨려. 아, 씨. 아, 짜증나. 아, 씨, 깜짝 놀랐네. 씨, 유튜브도 뭐 좀 할라 했다가, 씨, 이게 뭔 망패야. 아, 씨, 쪽팔려, 씨. 아, 원래 스트리머 시청자 내쫓. 아니, 아니. 나 지금 <laughs> 도대체 방송하게 생겼네. 아닙니다, 여러분. 저, 저, 저 오늘 잠깐 뭐 좀 테스트 하려다가, 어, 제가 비공개로 방송을 켰어야 했는데 지금 공개로 켰었나봐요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 방송으로 채팅창 좀 뭘 좀 하려고 했는데 이 비, 비공개로 했었는데 공개로 켜졌나봐요, 지금. 아, 나 너무 쪽팔리는데, 지금. 아.
아, 여러분. 못 나가. 당신이나 불러줘. 아, 구경 좀 하다 가겠습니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별거 없어요, 별거 없어요. 나가세요. 아, 여러분 갑니다. 안녕. 내일, 내일, 내일 봬요. 저 가겠습니다. 아, 쪽팔려, 씨. 아, 쪽팔려. 아, 쪽팔려. 아, 쪽팔려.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러분 나가세요, 나가세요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오늘. 아, 조용히 있을게. 하더니, 아, 뭘 하더라, 하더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닉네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러분, 저 나 가겠습니다. 저 진짜 가겠, 저 진짜, 진짜 갑니다. 가겠습니다. 아, 이게 뭔 짓이야. 이게 뭐라는 짓이야, 진짜. 아이씨, 실수로 방송이나 키고. 아니, 이거 비공개로 내가. 아니, 내가 이거 비공개로 하려 했는데, 이게 공개로 켜졌나봐. 아, 나 저 지금 제목도 안 바꾼 것 봐. 같이 고민해요. 아, 싫어. 아, 아니야, 뭐, 아유, 마, 일 맞아. 뭐, 저희들끼리 놀게. 아이, 뭔 소리야. 빨리 가, 빨리. 아, 저 진짜, 진짜 끄겠습니다. 아, 나 쪽, 쪽팔려가지고 지금. 여러분, 이거 소문내지 마세요. 트위터에다가. <laughs> 여러분, 이거 트위터에 소문내지 마세요. 아, 내가 미쳤어. 내가 미쳤어. 내가 미쳤어. 저녁 뭐 드신지 알려주세요. 아, 저, 저 밥 먹었습니다. 저, 저, 저 뭐야. 튀김 해 먹었어요. 아, 빈 걸 하다 공개를 해봤다는 거 꼭 비밀할게. 아, 저렇게 자세히 말하는 거 보니까 말할 것 같은데. 어, 아, 꼭 세워놓을게. 아이, 뭔 소리야. 아, 아, 쪽팔려, 쪽팔려. 아, 안 돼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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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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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 빨리 가야겠다. 빨리 가야겠다. 나 빨리 가야겠다. 이거, 이거 방송 킨 줄 알고 사람들 빨리 들어온다. 들어온다. 안 돼. 나가, 나가, 나갑니다. 저 갑니다. 여러분, 갈게요. 저 갈게요. 아, 방송 떼쓰지 말라고. 이게 뭔 낭패야, 정말. 아, 미치겠네. 녹, 이미 녹화했는데 어쩌죠? 아이, 녹화를 왜 해? 녹화를 왜 해? 빨리 지워. 아이, 아, 나 쪽팔려, 진짜. 아, 저 근데 진짜 별말 안 했죠. 저 욕 안 했죠. 어, 저 욕, 욕한 적 없죠. 아니, 봉아봉아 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, 아니, 저 욕한 적 없죠. 저 욕한 적 없죠. 아니, 저 욕한 적 없죠. 저 욕한, 욕하지 않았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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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욕하지 않았죠, 여러분. 아, 저 여러분, 저, 저 욕 안 했습니다. 트위터 홍보했는데, 아이, 뭔 소리야. 하지 마, 제발. 아, 나 미쳤어. 아, 왜 그랬지? 내가 왜 그랬어? 왜 그랬어? 범하해줘. 아니, 아니, 아니. 녹화본 공유해 주십시오. 아, 뭔 소리야. 저 욕 안 했죠? 욕, 아, 안 하셨어요? 안 했어요? 아, 뭐 소리만 했어요? 욕할 수도 있죠. 아, 욕한 거야, 안 한 거야? 안 하셨어요? 아, 그래요? 욕 안 했어요? 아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저 방송 킨지 별로 안 됐죠? 어, 깜짝 놀래. 어, 보니까 십일 분 됐구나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<laughs> 저, 성방, 생방 처음 본 제자인데 그 방송이 실수였다. 아, 죄송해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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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갈게요. 여러분, 저 가겠습니다. 여기, 이거 방송하는 줄 사람 들어오는 것 같아. 저 가겠습니다. 안녕. 내일 봐요. 범바, 범바. <laughs> 내일 봐요. 내일 봐요. 내일 저녁 일곱 시에 봅시다, 우리. 안녕, 안녕. 저 갈게요. 빨리 나가. 아, 나 쪽팔려서 빨리 나갈 거야. 아씨, 나 이거 비공개해야 돼, 빨리. 알았습니다. 여러분, 갈게요. 저 갈게요. 안녕. 갈게요. 진짜 갈게요. 집에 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죄송해요.